세기의 지각 통로 사건. 여러분, 대통령이 지각해서 생긴 일이 상상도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웃으면 안 되는데 웃음이 나오는 이 사건 바로 시작합니다. 때는 윤석열 정부 초기, 대통령이 자꾸 지각한다는 소문이 돌자 국민들은 궁금했죠. 왜 늦을까? 그런데요, 대통령실과 경호처가 상상 초월 솔루션을 내놨다는데요. 바로 비밀 출입 통로 제작. MBN의 보도에 따르면 당시 경호처가 대통령이 늦게 출근할 경우 몰래 들어갈 통로가 필요하다며 대통령실 본관 정문과는 다른 방향에서 차량으로 진입해 지하층과 연결되는 비밀 통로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완전 배트맨 영화 뺨치지 않나요? 윤석열이 술 처먹고 자주 지각하니까 가짜 배트맨 차량 빈차로 출근시킨다는 보도가 있었는데, 그럼 늦게 출근할 때 어디로 들어갈까 궁금했었는데요. 아하, 이제야 퍼즐이 맞춰지는 것 같네요. 배트맨 비밀 통로로서. 이거 진짜 B급 코미디 영화에나 나올 얘기 아닙니까? 속 터지는 건 여기에 무려 4억 원의 국민 세금을 썼다는 겁니다. 가짜 대통령이 국민 세금으로 배트맨 놀이나 하고 있었다니 국민들의 분노가 하늘을 찌를 듯합니다. 지각 감추려 만든 통로 과연 위법일까요? 민중기 특검팀이 이제 그 비밀을 파헤친다고 합니다. 지각 하나가 이렇게 큰 사건이 될 줄이야. 참 요지경 같은 윤석열 시대였죠. 세기의 비밀 통로 사건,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화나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